보쌈집 쟁반국수가 맛있는 이유 리얼 실화? 이거 진짜 힙하고 트렌디한 맛이에요. 메밀면 특유의 쫄깃함에 야채들이랑 양념이 완벽하게 조화되는 거 있잖아요. 이거 보세요. 색깔만 봐도 벌써 침 고이는데? 한 젓가락 먹어볼게요.
이 비주얼 좀 보세요. 보기만 해도 침이 고이는 쟁반국수예요. 형형색색 채소의 고소한 지단까지 완벽하죠. 이제 젓가락으로 비벼볼까요? 이 순간부터 중독적인 매력이 터져 나옵니다. 매콤, 달콤, 새콤한 양념이 면발 구석구석에 쫙 배어들어요. 이게 바로 K누들 아닌가요? 아삭한 채소와 함께 쫄깃한 면발을 한 입에 쏙! 환상적인 식감의 조화가 느껴지시나요? 이건 무조건 보쌈이랑 같이 먹어야 해요. 기름진 고기 맛을 상쾌하게 딱 잡아주거든요. 여럿이 함께 즐기기 좋은 이곳에서 쟁반국수와 보쌈 조합 꼭 맛보세요.